하나님을 어, 사라, 하나님을 사랑의 수식어로 대표한다면 예수님은 은혜의 대표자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살아가고 앞으로도 살아가는 거예요. 은혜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은혜를 받으려면, 그 은혜를 실제하려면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된다. 성경에서 겸손이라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 앞에 내가 물러서고 양보하는 것. 말씀이 그라면 그란 것이고 아니면 아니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겸손한 자란 거예요. 겸손한 자를 통해서 은혜가 실제화됩니다. 평범한 목동이었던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실제적인 그 목동이 어떻게 바뀌죠? 왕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평범한 농사꾼이었던 농부였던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이스라엘이 이끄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삼손이, 평범한 삼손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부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은혜가 임하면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해요? 실제적인 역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다하신다고요? 겸손한 자에게. 우리가 이 은혜를 날마다 누리려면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그 겸손함은 말씀하면 내 자신을 양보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은혜가 부어졌다는 것은 변화가 일어나고 삶 속에 실제적으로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깨달음 주시고 은혜가 부어졌다면 여러분 지금 생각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행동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바꿔가고 전진해 나가면 여러분의 삶에 은혜 위에 더 큰 은혜가 계속 쌓아져서 제한 없는 그 은혜가 부어져서 마침내 여러분을 통해서 열방과 세계가 주님을 보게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제한 없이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올 한해 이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